우선
저녁에 감았어요.
<laughs> 아니
네, 별로 안 됐어요. 감은 지. 하루 지났다, 하루.
근데 상당히 오일리하구나. <laughs> 아니야, 근데 느낌이 되게 윤이 반짝반짝 나서.
아니에요. 이틀 안 지나서 괜찮아요.
원래 좀 안 감아야 반짝반짝하잖아. 그치? 자주 감으면 안 반짝반짝하잖아.
지금 떡 졌어?
어, 좀 약간
아니? 진짜?
야, 니 앞머리가 지금 이렇게 딱딱해서 딱 붙어서 내려오질 않고 있는데 지금. 자, <laughs> 그만.
저 시간이 없었어요. 감을.
그럼요. 11시에 수업했는데. 아니, 뭐 15분밖에 안 늦었는데 엄청 많이 좋아진 거지.
음.
자, 등차 수열의 합은 특징이 뭐냐면, 등차 수열의 합은 특징이 뭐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항상 초항과 n번째가 2분의 n개씩 짝지어질 거 아니야.
네.
그지? 얘 숫자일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얘 숫자겠지. 얘는 뭐야? 숫자가 아니라 공차 곱하기 n 더하기 숫자 이런 꼴일까? 그러니까 초항이 5, 공차가 8 이러면 8n-3이잖아. 그래서 넣어보면 5 더하기 8n-3 곱하기 2분의 n이니? 그러니 안 그러니?
그래요.
그러면 8n 플러스 2 곱하기 2분의 n이니까 4n 제곱 플러스 2n 꼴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등차 수열의 합은 특징이 뭐냐면 dn 플러스 k 꼴이에요. 여기서 지금 d하고 k는 상수야.
네.
변수가 누구야? n이야.
네.
그럼 어떤 수열의 합 SN이 4n 제곱 빼기 n이다. 이러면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의 합이고 공차가 얼마? 4인 것까지 보여야 돼. 초항까지 보여야 돼. 초항은 얼마야? 3이야. 왜?
S1은 A1이야.
네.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이런 거 안 알려줘도 지들이 깨우친다고. 월 이렇게 되네. 아니야, 근데 그런 애들 흔치 않아. 별로 보이지 않아요. 이미 우리 주변에 없을 수 있어요. 아, 너 그렇게 인정. 좋아. 마음만이라도 열심히 하면 되지. 그렇게 찾으려고 하면 되는 거야. 처음 잘 되는 거 없는 거야. 아, 저런 새끼들은 저런 것도 한다. 나도 해봐야지. 이러면 되는 거야. 자, 항상 기억해야 돼. S1은 A1과 같아. 이해 가죠? 그러니까 SN을 알려줬는데 이런 수열이야. 이렇게 됐어. A 뭐야? N에 대한 2차식이야. 아, 얘 등차 수열이고 초항이 얼마? 공차가 얼마인지도 보여야 돼, 안 보여야 돼? 보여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런데 어떤 수열 SN의 합이 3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4. 어? 이거 상수항 붙었지? 얘 삐꾸야. 이런 애는 처음에는 등차가 아니야. 중간부터 등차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네들은 처음부터 등차는 아니야. 2항부터 등차야. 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이번엔 좀 기호를 다룰 거예요. 자, SN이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야. 자, A의 11을 구하래. 방법 1번. 어? N에 대한 2차식인데 상수항이 없어? 어, 공차 얼마? 공차 4구나. 등차 수열이고 등차 수열 초항 얼마야? 너 자꾸 누구랑 그렇게 뭔 생각 텔레파시 통.
아니요.
너 생각 속 여친이랑 남친이랑 자꾸 얘기하고 좀 사람을 속상히지 말고 넋놓고 있어. 뭔 생각해?
아, 정신이 나갔어요.
그러니까 자꾸 왜 정신이 나가냐고. 그 정신이 자꾸 들어와. 어디 나가. 이렇게 된 거냐? 그래서 12항은 어떻게 돼? 아, 2에다가 맞니? 4가 몇 번? 10번 더해졌겠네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이해가요? 두 번째는 야, S11은 1항부터 여기까지 더한 거잖아. S10은 1항부터 10항까지 더한 거야. 빼버릴까? 그럼 뭐 나와?
AN.
왜 AN이 나와?
AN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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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져서 아, 이게 n으로 보인 거야 지금?
11.
이렇게 더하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두 가지 방식 다 기억을 해줘야 돼. 얘는 등차에서만 쓸 수 있어. 근데 얘는 무조건 쓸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등차에서만 가능해. 왜? 얘가 뭔가 다른 게 붙어있으면 등차 수열이 아니잖아. 그럼 이걸 못 써. 근데 얘는 수열에 상관없이 가능해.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생각을 확장을 하면 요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SN에서 SN-1을 빼면 무조건 AN이겠구나. 왜? SN은 A1부터 쭉 더해서 AN까지 더한 거고, SN-1은 AN-1까지 더한 거잖아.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걷어물려. 오늘 뭐 이렇게, 야, 무슨 뭐 말라 비틀어진 오징어처럼 계속 온몸이 말라 비틀어지냐?
아, 죽을 것 같아요.
왜? 어디 아파?
아니요.
그냥 오늘 정신이 나가는 날이야 좀?
무거워요.
자, 여기까지 됐니?
네.
그런데 요 식은 n이 2부터만 가능해요. 왜일까요? n에다가 1 넣으면 S1 빼기 S0이야.
어,
S0은 없단 말이야.
안 돼요.
알겠어?
네.
그래서 초항은 S1인 걸 기억해야 돼. 그래서 내가 이 식에 넣었을 때 이거 식일 거 아니냐?
네.
같으면 똑같은 애. 다르면 초항은 다른 애인 거야. 해봅시다 그걸. 저기 저거 이상한 애라고 했잖아 선생님이 아까. 저 SN. 그래 안 그래? 저걸 한번 볼게요. 저걸 가지고 AN을 한번 정리해봅시다. SN은 3의 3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4예요. Sn-1은 3n-1제곱이죠. 그럼 전개해버립시다. 3n제곱 마이너 6n 플러스 3 플러스 2n 마이너스 2 플러스 4야.
네.
뺐어. 그럼 뭐 나와? AN이 나와. 그쵸? 지워져요. 8n이니까 2n, 2n 지워져요. 맞아요? 4, 4 지워져요.
네.
그러면 왜 8n이야? 6n인데. 뭘 보고 8n이래? 마이너스 6n이구나. 뺐으니까 6n이구나. 6n
마이너스.
플러스 1입니까? 빼기니까.
아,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n이 2부터입니까?
N이 네.
자, S1 구해봅시다. S1. S1은 3 더하기 2 더하기 4니까
9.
9인가요?
네.
자, 여기서 A1은
A1이요? 7.
7인가요?
네.
다르네.
네.
이해갔니?
그래서 1을 넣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는 등차 수열이 아니라고. 뒤에 찌끄레기 붙은 애들은. 알겠냐?
네.
자, 그러면 어떻게 쓰느냐? AN은 이렇게 써. 쓰는 게 방법이 있어요. AN은 두 개야. 6n 플러스 1이야. 뭐부터? 2항부터는.
네.
알아들어? 그리고 1항은 7이야. 알아듣겠니? 아, 9야, 9. 미안해. 알아듣겠냐? 그러니까 원래 식으로 하면 7, 그 다음에 15, 21. 왜 등차 수열이잖아? 등차가 6이잖아? 이렇게 나가는 애인데 얘가 7이 아니라 뭔 거야?
준 거야. 그래야만 SN이 저렇게 나와. 플러스 4가 남아서 쪼가리가. 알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알겠어요?
네.
자, 이게 등차수열 배우고 다 배웠어요. 근데 자기가 몰랐는데 새로 배운 것들이 있을 거야. 그쵸? 근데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 그쵸? 그다음에 새로 배운 친구도 있고. 자, 정리해놓고 10분 쉬었다가 그다음 내 페이지 설명해 봅시다. 선생님이랑. 알겠습니까?
아,
정신 좀 돌아와.
알겠어요.